네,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경영학을 강의하고 있는 최중락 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은 그 공기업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떤 교재와 어떤 커리큘럼으로 어, 경영학 공부를 하는 것이 좋은가, 이 부분에 대한 좀 안내를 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영상 제목이 이제 경영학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기본 이론 강의나 압축 요약 강의, 뭐 객관식 강의, 어떤 종류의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공통적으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들, 교재 안내, 커리큘럼 안내이기 때문에 개별적인 강좌를 수강하시기 전에 반드시 이 강의를 한 번쯤 들어보시고 본격적인 개별 강좌, 각 강좌 수업을 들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교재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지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놨던 경영학 그 교재는 대략 한 이십여 권 정도가 있고, 그 중에 공기업 관련된 교재가 한 십여 권 정도가 있습니다. 그, 그 책들을 근데 모든 수험생분들이 전부 다 활용하는 것은 뭐 효율적이지도 않고 효과적이지도 않기 때문에 제가 가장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 커리큘럼 위주로 교재 먼저 좀 소개를 드리면은, 크게 우리가 이제 수험생분들이 공부하는 교재는 세 종류 교재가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기본서라고 하는 교재가 있는데요. 기본서가 이제 뭐냐면은 어 제가 화면에도 뭐 서술식이라고 적어놨습니다만 그 문장을 풀어서 설명하는 교과서입니다. 그러니까 대학 교과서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책이 재밌는 경영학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여기 이제 일 권, 이 권, 삼 권 이렇게 분권이 되어 있어요. 보통 경영학의 수험 범위에 따라 제가 이제 구별을 한 것인데, 통상적으로 가장 많은 수험생분들이 공부하는 분야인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인사, 확대를 좀 해볼게요, 제가. 인사, 그 다음에 조직, 전략, 요 세 개 분야를 이제 묶은 책이 일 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권은 마케팅, 그 다음 생산관리, 생산운영관리라고 보통 부르죠. 요게 이제 이 권으로 편성이 되어 있고, 삼 권은 이제 회계학, 재무관리, 정보 시스템 요 분야에 대한 것이 삼 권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분들께서 준비하시는 이제 그 기업의 속성에 따라서 일 권에 해당되는 것만 나오는 공기업이 소수지만 조금 있고요. 일 권과 이 권이 함께 다뤄지는 기업, 이게 아마 가장 많은 수의 기업들이 일 권과 이 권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 이, 삼 권을 다 봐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 권 같은 경우는 이제 회계학과 재무관리 부분인데, 많은 공기업들은 회계학과 재무관리를 별도 과목으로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강의하는 부분에서는 삼 권 분야는 거의 강의를 하지 않고 있고, 일 권과 이 권을 중심으로 저는 강의 커리큘럼이 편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다 풀어서 설명하는 책, 뭐 강의 내용을 거의 옮겨놓은 것 같은 그런 책의 구성, 그게 이제 기본서인 재미있는 경영학이라고 하는 그 세 권짜리 교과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워크북인데, 가장 많은 수험생분들이 이제 이 책을 보고 있어요. 이 워크북이 아마 뭐 제 교재 중에서 제일 중요한 교재라고 생각하고요. 가장 중요한 교재.
요 책은 이제 요약집입니다. 요약집인데 그건 단순한 요약집이 아니라 여기도 나와 있지만 그 기출 지문이라고 한 것이 들어있는 요약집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요약집은 내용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제 워크북에는 대한민국 국가시험에서 치러졌던 모든 기출 지문들을 뭐 물론 중복되는 것들은 제가 하나로 합쳤습니다만 웬만하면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는 그런 교재라서 뭐 분량으로 따지면 워크북 교재의 한 교재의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내용이지만 삼분의 일 정도 분량이 기출 지문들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양의 기출 지문을 수록하고 있는 교재고, 그래서 결국 최종 정리하실 때는 이 워크북으로 많이들 정리를 하실 거예요. 재미있는 경영학 교, 교재가 이제 일, 이, 삼 권 합치면 천 페이지가 넘거든요. 근데 그 워크북 그 절반 정도, 한 사백오십 페이지 정도 분량이기 때문에 정리하실 때 보통 이 워크북 책으로 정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객관식 책입니다. 객관식 책은 제가 두 종류의 객관식 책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께 좀 이따 보여드릴 객관식 경영학 요게 있고요. 그 다음 경영학 이천 제, 연도에 따라 제가 이천이백 제로 내놓은 경우도 있고 이천사백 제로 내놓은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요 뭐 이천 제가 넘는 요 문제 스타일의 문제집 한 권이 또 있습니다. 총 두 개의 객관식 교재를 가지고 있고요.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은 좀 난도 차이예요. 조금 쉬운 수준의 문제들은 요 이천 제, 쉬운 수준. 어려운 수준의 문제가 객관식 경영학, 어려운 수준. 그럼 여러분 어, 쉬운 거를 푸는 게 좋아요? 어려운 거 푸는 게 좋아요? 당연히 목표로 하는 건 공기업의 기출문제 수준에 맞게 공부를 하셔야 되겠지만은 보통 통상적인 학습 수준상 가장 고난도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면은 그보다 낮은 수준의 문제는 그냥 자동으로 풀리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객관식 경영학 그 저희 학원에서 어려운 수준의 어, 타겟팅을 하는 객관식 경영학 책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커리큘럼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저의 이 교재 라인업으로 다뤄지는 강좌는 총 이제 세 종류가 있는 거예요. 기본 이론 강좌라고 하는 게 있고요. 먼저 기본 이론, 그다음 압축 이론, 그리고 문제풀이. 요 세 종류 강좌가 제가 주로 이제 편성하고 있는 또 판매를 할 예정에 있는 라인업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강좌의 그 차이가 뭐냐면은 이론 강좌라고 되어 있는 얘네 두 가지 있잖아요. 얘네 둘은 주로 문제풀이보다는 설명에 초점이 있는 강좌고, 객관식 문풀 강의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제 기출 문제를 푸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 그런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데 이제 선생님들이 대부분 기본 이론 강좌를 듣고 한참 있다가 문제풀이 수업을 듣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문제를 푸는 단계가 되면 대부분 그 이론을 까먹어요. 어, 그래서 <laughs> 이론을 설명하지 않고 객관식 강의 때 문제만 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저의 강좌 라인업을 뭐 그림으로 시각화시켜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약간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기본 이론, 압축 이론, 이론 파트가 있고 그다음 문제풀이 파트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기본 이론 강좌에서도 조금의 문제를 다루고요. 객관식 이론 문제 푸는 강의에서도 이론을 좀 다루는 그런 방식으로 정리를 한다. 좀 더 구체적으로 숫자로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 이론 강좌 같은 경우는 이제 이론과 문제풀이의 비중이 거의 한 구 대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론 설명의 그 전체 수업 시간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이론 설명하고 있고, 문제는 좀 쉬운 문제 위주로 풀어드리는 그런 강좌가 기본 이론 강좌가 되는 거고요. 압축 이론 강좌는 기본 강좌 내용을 콤팩트하게 한 절반 정도 횟수로 줄여서 설명을 하는, 뭐 절반까지는 아니고 한 삼분의 이 정도를 줄여서 설명을 하는 강의인데, 줄여야 되기 때문에 문제를 설명할 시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압축 강좌는 주로 이론이 거의 뭐 한 십, 문제는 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인 그 객관식 문제풀이 같은 경우는 객관식 강의이긴 한데 수험생분들이 대부분 또 문제만 풀면은 또 이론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 수는 없기 때문에 이론이 한 오 점 오, 문제풀이 비중이 사 점 오 정도로 거의 문제풀이보다 이론이 좀 더 많은 그런 강좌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게 객관식 문풀 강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강좌마다 이론과 문제풀이의 그 구성이 조금 다르다라는 점을 가-, 가볍게 시각화시켜서 제가 이제 보여드렸고요. 구체적으로 이제 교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 이론서가 이 재미있는 경영학이라는 책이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 권, 이 권, 삼 권, 보통 세 권으로 분권이 돼 있는데, 보통 그 공기업 통합 전공이든 단일 전공이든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상경 통합도 마찬가지고요. 이 경영학 이제 일 권과 이 권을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상경 통합이라서 경영학 문제가 많이 안 나오는 공기업을 준비하는 분들의 경우는 재밌는 경영학으로 접근하게 되면 좀 너무 깊이가 깊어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가 재미있는 경영학 뒤에 개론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이제 한 권짜리로 내놓은 책이 있습니다. 좀 색깔을 바꿔볼까요? 재밌는 경영학 개론. 요게 이제 한 권짜리로 나와 있는 경영학 압축 서적인데, 만 상경 통합 계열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론서로 뭐 두꺼운 책 보지 마시고 한 오백 페이지 정도 되는 요 재밌는 경영학 개론이라는 책 한 권짜리 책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워크북입니다. 워크북은 두 종류 워크북이 있는데, 공기업이라는 글자가 이제 들어간 워크북이 있고 없는 워크북이 있고요. 판수도 뭐 구 판, 뭐 십 판, 또 경우에 따라 팔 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가끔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제 팔 판 이전에는 제가 한 종류 워크북만 출간을 했었어요. 뭐 어디 하나의 워크북으로 제가 회계사 강의도 하고, 뭐 공무원 강의도 하고, 여러분 공기업 강의도 하고, 또 노무사 강의도 하고 제가 다 했거든요. 그런데 점차 이제 시험들의 수준이 좀 다양해지고 수강생 니즈도 좀 복잡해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워크북을 좀 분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회계사용 워크북은 별도로 분리를 했고, 지금 이제 녹색으로 보이는 워크북이 이제 상경 통합, 공기업 통합 전공 까지는 요 책으로 커버가 되는데, 공기업 단일 전공을 위해서 보신다면 요 공기업 글자가 별도로 붙어있는 워크북 책을 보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좀 어려운 수준까지 공부를 하는, 제가 제 수업은 가장 어려운 수준까지 목표를 해서 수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통합 전공보다는 요 단일 전공까지 다 커버를 할 수 있는 공기업 경영학 워크북이라고 하는 요 책으로 주로 수업을 할 것이고요. 판수는 뭐 기존에 팔 판 가지고 계신 분들은 팔 판으로 수업을 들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기출지문 몇 개의 차이만 있을 뿐이기 때문에 구 판을 가지고 계시거나 또는 이제 최근에 가장 마지막에 출간될 십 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그 책으로 수업을 들으시면 상관없습니다. 다만 들으시다가 조금 강사가 설명하는 기출지문이 지금 내 교재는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제 판수가 업데이트되면서 기출지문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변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워크북이 이제 압축 교재, 요약한 교재, 여러분 단권화시키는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객관식 경영학, 요게 이제 공기업 대비로 이제 새로 출간이 됩니다. 그래서 객관식 수업은 요 책을 가지고 계시거나 또 이 책의 전신이 되는 이 아홉 번째 판이 있는데요. 구 판까지는 이게 이제 회계사용 객관식 경영학이라고 아마 제목이 붙어 있는데요. 어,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뭐 구 판으로 수업을 들으시던 새로 이제 공기업 글자가 붙어 있는 열 번째 판으로 들으시던 수업을 들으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게 제가 강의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구 판이든 십 판이든 어, 가급적이면 최신판이 좋습니다만 그래도 뭐 기존판을 가지고 계셔도 큰 문제는 없다. 다만 그 이천 제나 이천이백 제가 붙어 있는 그 객관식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건 좀 난이도가 쉬운 수준을 커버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단일 전공까지 준비하는 용도의 공기업책으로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강좌에서는 열 번째 에디션이 붙어있는 객관식 경영학 또는 아홉 번째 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 씨피에이라는 글자 붙어있는 회계사용 객관식 경영학 책을 보시는 것이 강좌 수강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기본 이론 강좌 때는 요 재밌는 경영학과 워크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워크북으로 먼저 내용 설명하고, 이 재밌는 경영학에는 기출문제 좀 간단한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문제 풀 때 이 교재를 주로 사용하고요. 압축 강좌에서는 요 워크북만 사용을 주로 하고 있고요. 객관식 수업 때는 워크북으로 먼저 이론 설명을 드린 다음에 관련된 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객관식 책을 병행해서 활용을 하는 그런 방식의 강좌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하나의 그림으로 보여드리자면 아까 볼, 말씀드렸던 요 그림이 되는 거예요. 기본 강좌 때는 기본서랑 워크북 둘 다 사용한다. 압축 강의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워크북만 어, 가지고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요. 객관식 들으시는 분들은 워크북과 객관식 책을 같이 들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많이들 저한테 질문을 주시는 게 기본 이론 강좌랑 압축 강좌의 차이가 뭐냐 이 질문을 하시는데, 압축 강좌는 가장 어려운 이론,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지 않은 어려운 이론들만 뽑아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거, 뭐 그냥 눈으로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당연한 내용 같은 것들은 가급적 좀 제끼고 중요한 부분 중심으로 설명드리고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경영학과 출신이거나 또는 씨피에이 수준의 경영학 공부를 한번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압축 강의만 듣고 문제 푸시면 상관이 없을 텐데요. 경영학과 출신이 아니거나 경영학 자체를 처음 공부하거나 경영학 단일 전공에 좀 깊은 수준까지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기본 이론 강좌, <clears throat> 기본 이론 강좌를 수강하실 것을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어떤 수준의 강좌를 들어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기본이든 압축이든 하나를 들으신 다음에 객관식 문제 풀이로 들어가시면은 좀 이론이 다져지면서 문제를 푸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교재에 대한 구체적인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재밌는 경영학 기본서는 내용 설명과 기본 문제 그리고 심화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기본 문제는 보통 공기업 통합전공 수준 또는 상경 통합 수준의 문제, 심화 문제는 단일 전공이나 회계사 수준의 문제들이 <clears throat> 그런 문제들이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워크북은 아까도 소개해드린 것처럼 기본 핵심 이론을 설명하고 관련된 기출 선지를 설명하는 방식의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는 지문은 파란색 글씨, 틀린 지문은 검은색 표시를 해뒀고, 검은색 표시가 된 지문에 대해서는 해당 페이지 하단에 제가 주석을 달아서 왜 이게 틀렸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내용 정리하기 가장 좋은 구성의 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객관식 책은 전체 기출 문제를 제가 다 분석해서 총 팔십 개 토픽으로 문제를 좀 요약을 했고요. 그 팔십 개 토픽을 이제 각각 내부적으로는 필수 기출 한 페이지, 나머지 연습 문제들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정리하실 때는 필수 기출만 쭈르륵 한번 넘겨 푸셔 보시면 필수 기출 모으면 한 팔십사 문제 정도 되거든요. 전체 범위를 한 번에 쭉 훑을 수 있게 되고요. 구체적으로 각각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은 쉬운 수준의 문제부터 어려운 문제까지 제가 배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습 문제 앞부분은 좀 쉬운 거고 연습 문제가 뒤로 갈수록 좀 어려워지게끔 내용 구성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교재 소개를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학원 강의가 이제 어떤 식으로 촬영이 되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학원 강좌 자체는 저희 학원이 이제 회계사 학원이다 보니까 회계사 수험생들의 그, 그 종합반, 기본 이론 강의의 종합반과 객관식 강의의 그 현장 강의를 촬영해서 녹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제가 수업 중에 설명을 할 때 회계사에서는 또 씨피에이 수험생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당시 현장 강의를 수업하시는, 수업을 들으시는 청중들이 회계사 수험생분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언급을 한다는 것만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내용 자체는 여러분들에게도 적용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 강의를 들으실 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본인의 수준에 맞게 기본 강의를 들을 건지 압축 강의를 들을 건지 또는 객관식을 들을 건지 정리하시고 관련된 교재를 구비하셔가지고 문제를 예, 푸시는 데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재밌는 경영학 기본서는 요 책이죠. 요건 이미 출간이 되어 있고 어, 현재 그냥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책으로 현재까지 개정이 없으니까 활용하시면 되고요. 워크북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린 팔 판, 여덟 번째 에디션 이후의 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누구나 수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목이 공기업이 붙어있든 안 붙어있든 상관이 없고 기출지문의 차이만 있는데 아무래도 수업을 듣기 불편함이 없으시려면은 공기업 글자가 붙은 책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객관식 책은 역시 아홉 번째 판이나 열 번째 판 어느 거나 수업을 들으셔도 상관이 없다. 다만 최신판이 좋지 않겠느냐 이런 <laughs> 말씀을 좀 드리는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각 강좌의 구체적인 구성과 강의 방식은 기본 강좌, 압축 강좌, 객관식 강좌 각각의 오리엔테이션을 제가 별도로 강의해서 좀 또 진행하고 있으니까 개별 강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하시는 목표 달성하셔가지고 취업의 꿈을 이루시는데 도움을 제 강좌가 조금이나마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오리엔테이션 강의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각각의 강좌에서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